약이 이렇게 하면 여가 뜨겁질 않아요. 여가 뜨겁질 않는데 몸에 이렇게 대면은 뜨거운 것이 속으로 들어가요. 레이저처럼. 음, 이 정확한 표현은 아니야. 내가 의, 저 의사가 아니니까. 그리고 거기서 표현해 주기를 보세요. 어, 전기가 돌아요. 전기가. 저 끄트머리까지 전기가 돌아요. 전기가 도는 거 보이죠? 이게 버리려고 빼놓은 건데 저기까지 도르잖아. 전기가. 그러니까 내 몸에 이 기기를 통해서 몸에 깊숙이, 어, 깊숙이 들어가 가지고 어, 염증 이런 걸 치료해주고, 어, 균, 살균 역할을 하는 거. 아니, 암덩어리도 녹아질 것 같아요. 이게 여기 그 마저 하나 뜨겁지도 않다니까. 뜨겁지도 않은데 몸에 들어가는 건, 어, 예를 들어서 어제는 내가 등허리다가 여기다 대고 한번 해봤어. 허리가 하도 아파서. 그랬더니 여기까지 뜨끈뜨끈하더라고. 앞에까지. 아, 이게 참 이렇게 좋은 걸 내가 늘 이 소중한 줄 모르고 내가 안 하더라고. 어. 그래서 최 집사는 이걸 해보인가? 어, 최 집사는 늘 하는 소리가 냉동, 냉, 냉독, 냉, 냉병 들은 것을 금방 풀어주지 않냐면 냉독이라고 했는데 그 냉독이 그렇게 무서운 줄 나도 몰랐는데 저 최 집사를 통해서 야, 냉독이 참 무섭구나. 어, 이제 어떤 음, 그 책에서도 보니까 어느 나라 공주가 그냥 그 공주를 죽이려고 역적들이 저기 하니까 상궁의 아기를 이불에다 말아갖고 도망가다가 어, 상궁이 죽게 생겼으니까 연못에다가 얼른 던졌어요. 그 공주를. 근데 그 공주를 누가 구해주긴 구해줬는데 이 공주가 평생 동안 냉독과 싸웠어. 어, 몸을 차갑게 하고 피곤해서도 안 돼. 그래, 그런 예를 들어보고 어, 최 집사를 좀 내가 이해를 하게 됐는데 자기가 하나 보고는 그걸 어떻게 알겠어요. 어, 그래서 어떤, 어떤 연습극에서 보면은 아, 저체온으로 죽게 생겼는데 우리 손주를 구해줘서 참 고맙다고, 어, 한의사 할머니 아, 손주가 어, 저체온으로 어렸을 때 죽을 뻔했는데 음, 어떤 여자 소년이 그 창고에 들어가서 우연히 놀라고 창고에 들어갔는데 떨고 있는 어, 그 소년을 구해준 그런 사례를 이제 연습극을 통해서 봤는데, 그래 그런 걸로 통해서 또 어떤 선교사는 우리 집에 내가 삼, 그 장례 산삼 대접할 때 대접받으러 와가지고 하는 소리가 어, 여수로 우리가 사역하러 누가 소개해서 갔는데 이 년이라나 삼 년이라나 불도 안 들어가는 지하 방에서 견디라고 다섯 식구를 거, 거기서 살았다는 거요. 근데 다섯 식구가 사는 기간 동안 너무 추워서 냉독이 걸렸다라고 소리를 또 들었거든. 그 사물을 통해서. 아, 그런, 그래서, 아, 어떤 고전 책에서 공주가, 응, 또 냉독이 걸려서, 아, 또 그리고 연습극에서 또 우리 선교사 사모가 와서, 아, 그래, 왜 찬, 그 큰 교회에서 왜 그 불 들어가는, 어, 그런 보일러 돌아가는 그런 사택을 제공하지 않고 왜 그렇게 불도 안 들어가는 그런 방에 그런 집을 주고 살으라고 했느냐고. 그러니까 여기를 거쳐야 된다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교회는 미친 거지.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자기네 아주 어떤 사람의 교훈이라고 할까? 그 교회만이 가질 수 있는 일꾼, 일꾼을 테스트하는 과정이요. 뭐야. 여기를 우리 교회는 여기를 과정을 거쳐야 우리 교회 주의 종이 사역자가 된다고 그랬다는 거예요. 견디다 견디다 못해서 왔는데 우리 다섯 식구가 모두 냉독이 걸렸다는 거예요. 그 소리 들은 이후에 최집사한테 그 소리를 들었거든. 그래서 내가 냉독이래요, 냉독이래요. 아유, 그래서 그 소리가 처음에는 거스리고 몸 한날 지 몸을 냉독이라고 그래. 뭐 저기 하는데 그 냉독, 냉, 냉독. 어, 냉독이라고 그냥 그, 그런 소리를 주장하는 것 같아서 좀 부담스럽고 배기 싫을 때도 있었어요. 아, 그랬는데 이걸 한 이후로는 좋다는 거요, 본인이. 아, 그래서 내가 책에서 보고 연습극에서 보고 선교사 부인이 와서 다섯 식구가 냉독에 걸려서 왔다고. 근데 그 교회는 참말이지 하나님이 세운 교회는 아니야. 아니, 한 다섯 식구를 냉독에 걸리도록 글쎄, 어? 삼 년이라나 사 년이라나 견디다 못해서 이사 거기서 나왔다고 그러니 무슨 놈의 교회가 그래. 살리는 일을 해야지. 그래 주의 종을 죽이고 어떻게 살리는 일을 해. 세상 이상하게 예수 믿는 사람도 많어. 내가 이, 이 목사지만은 엉뚱하게 엇나간, 어? 자칭 주의 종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어. 이 세상에, 이 생이, 이 세상에서 빛되라고 했는데 빛은 안 되고 악령의 수종 받아갖고 악령을 증거하는 거 아니겠어? 아니, 어떻게 주의 종을 삼 년인가 사 년인가 확실한 건 모르지만 여벌로 들어서 몰랐지, 남의 일이라.
냉독이 걸려서 지금도 그냥 다섯 식구가 냉독하고 싸운다는 거예요. 약을 먹어도 효능 없고 그때뿐이고 평생 동안 다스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최순남 소리를 내가 어 <laughs>
뭐 다시
최집사 소리를 내가 이해가 간 거예요. 그래 내가 이걸 하고 난 다음에 최집사가 어땠어? 몸에 효능에.
몸의 효능이 음, 처음에는 잘 몰랐죠. 나, 이제 지금은 체지방도 빠지고 몸이 가볍고 손이 따뜻해지고 이제 따뜻한 찬물도 찬물로 세수도 할 수 있고 찬물로 물도 한 번씩 끼얹을 수 있고 절대로 찬물로 세수도 못 했는데 예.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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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여름이라도 찬물을 좋아하지 않았는데,
그런데 이제 지금은 많이 몸이 따뜻해졌죠. 여름에도 따뜻한 바닥에서 자야 되고 그런데 이제 지금은 매트를 안 키고도 잘 수 있고.
음, 음.
근데 많은 사람들이 찬물을 먹고 이러니까 속이 냉해지는 걸 몰라.
찬물 먹어서 냉해지는 건 아무것도 아니여. 삼천 냉방에서 자서 냉독이 걸려서 찬물이 그렇게, 어.
아니 그러니까 원인은 그건데 찬물을 자꾸 먹으면 속도 차가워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내 체온이 체온 그 온도로 끌어올리려면 내 내장 무언가가 수고를 해야 되고 애를 써야 된다고 하는 걸 모르고 우선 그냥 시원한 맛에 찬 것을 좋아하지요, 현대인들이. 그리고 어른이 안 가르치면 어, 지금 젊은 사람들은 몰라요. 근데 물 이- 이게 뭐냐면 수건을 이렇게 가리우고 이게 복부에다가 이렇게 얹으면 이거 뜨겁도 아니야. 이렇게 손은 이게 넣으면은 뜨겁도 안 한데 이 속은 뜨겁거든. 그래서 이게 치료가 되는 건가 봐요. 이 의료기 회사가 어딘 의료기 회사 얘기를 하면 안 되겠네. 의료기 회사 선전하는 거니까. 어, 이런 것이 얼마나 시장에 나와서 어, 이게 많이 당겨서 의료기 회사가 한두 군데겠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이걸 통해서 많은 도움을 얻었고 허리 아플 때도 나도 허리가 기가 막히게 통증이 올 때는 엎드려서 등허리다 이거 하면은 한 이십 분만 쐬도 시원해. 근데 무거운 거 들어, 무거운 거 들으면 또 도루묵이야. 어, 그러면 사는데 평생 아프면 야를, 어, 야의 도움을 받으면서 살아야 되는데 가정가정마다 이런 것이 필요하겠구나. 몰라서 못하는 젊은 사람들, 나이 드신 분도 절대로 이게 시중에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의료기 회사를 통해서 판매가 되지만 어떤 매장을 통해서 하니까 나는 개인적으로 이걸 구입했어요. 매장에 가면 소벽 쳐야 되고 앵무새 마냥 어 뭐 뭘 그냥 먼저 뭐라고 하는 거지? 어, 선창하면 후창으로 따라서 해야 되고 앵무새처럼 그게 싫어갖고 어, 무료 체험하는 데를 안 갔는데 무료 체험이 왜 무료 체험이겠어요?
해봐서 좋으면 사가라 이거지. 그래 나는 이거 삼백 몇십만 원 주고 어, 사왔어요. 두 대. 근데 다른 사람은 하다 말다 하다 말다 하는데 이 사람만 꾸준히 하는 거예요. 근데 효능은 이 사람이 제일 많이 보는 거예요. 꾸준히 했으니까. 사왔어도 나도 꾸준히 안 해. 아파야만이 얘를 찾아. 그러니 여러분 이게 이런 기, 기구도 있다라고 하는 거. 어? 이런 기구도 있는 것을 누군가 얘기해주고 선전을 해줘야 알지 싶어서 음, 이제 나이가 들고 보니까 어, 이게 근본적인 건 허락이 안 돼도 아 우리가 침을 맞는다고 아파서 침 맞으면 그게 한 번 맞는다고 평생 가지 않잖아요. 완전하게 회복되는 거 아니잖아요. 아픈 거 저기 하면 또 괜찮으면 또 있다가 또 침 맞고 약을 먹어도 몇 시간 안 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약을 먹으면 몸에 독이 쌓이는데 이런 건 독이 없어요. 이런 건 독이 없어. 응? 그래서 얼마나 좋아진 것 같아? 한 오십 퍼센트는 좋아진 것 같아?
오십 퍼센트는 조금 넘어진 것 같은데 한 육십 퍼센트? 어, 완전히 날 수는 없지만 예, 이제 몸을 이제 다 음, 달래면서 사는 거지.
어, 완전히 낫지는 않을 거요. 몇십 년 전에 어렸을 때 그렇게 어, 어, 달래면서 음, 내 몸이 더 악화되지 아니하도록 더 좋아지도록 관리하는 거지.
음. 어, 근데 따뜻해진 거는 사실이죠. 몸이
음, 따뜻해진 건,
사실이고 어, 몸이 또 이제 이렇게 막 그냥 몸이 차니까 굳은 몸처럼 근육으로 땅땅 뭉쳐진 몸처럼
음, 음, 혈이 안 도르니까.
예, 그랬었는데 그것이 풀어졌고 그런데 또 계속 해야 되지.
음,
다, 아, 또 어, 그러니까 이걸 좋은 좋은 반응이지 뭐.
안 하면 또 그래. 음, 음, 음.
좋은 거지요.
그러니까 평생 약 먹는 사람은 혈압 있는 사람도 평생 약을 먹어야 되듯이 평생 이런 걸 끼고 살아야 돼.
음.
근본은 해결이 안 돼도 또, 음, 병이 또 이렇게, 음, 면역이 약한 데를 침범해 올까봐 늘 면역을 키워주는 역할을 얘를 통해서 한다고 생각하면 되었다.
음.
그지? 근데 틈이 있으면 병은 자리 잡으니까 병이 틈을 잡을 수 있는 틈을 주지 않으려면 꾸준히 하루에 한 시간이든 삼십 분이든 꾸준히 이걸 해주는 거.
예.
예, 오늘은 이것으로.
운동도 병행했으니까 그것도 말해줘야 돼.
어, 오, 그렇지. 운동, 운동 안 하고 이것만 의지하면 안 되고.
운동도 운동도 했고
어, 운동을 겸하여 하고,
몸이 따뜻해지는 건 몸이 차가운 거는 음식도 좀 절제하고 따뜻한 음식을 많이 먹고 찾아서 먹고.
음, 음. 그러니까 운동하고 이런 것도 약을 도움을 입듯이 이런 것도 도움을 입고 또 먹는 음식도 가려서 좀 먹고 그 그렇지 않으면 그냥 가는 거지. 음, 그런 게 이것이 의료기 상사에 가면 구입할 수 있어요. 이게 신신의료기라고 하던 거만, 근데 이게 상점에는 안 나와 있어. 이 사람이 대리점을 통해서 이렇게 판매가 되는 거예요.
매장을 통해서, 매장, 홍보 매장을 통해서.
매장을 통해서, 홍, 홍보 매장을 통해서 팔지, 개인적으로 어디 종로 의료기 상사 이런 데서는 이런 게 안 나와 있어. 그러니까 이거 하나 살라고 내가 그냥 종로 청계천 얼마나 내가 뒤지고 다녔는지 몰라. 아, 거기서 치료받으니까 좋아? 봉천동에서? 에이, 없는 게 어딨어. 그러고 그냥 어? 저기 어디야? 의료기 상사를 찾느라고 종로 오가 삼가 청계천 세운상가 안 다닌 데가 없어. 근데 이거하고 똑같은 건 없더라는 얘기요. 그래서 어떻게 에, 정말 공장장을 잘 만나가지고 그냥반 빼고 삼백 몇십만 원에 이걸 사왔지만은, 아, 그리고 또 다른 통로는 또 절대로 얘기하면 안 된다. 안 되는 것이 어디서 예외라고 하는 것도 있는데 사람이 하는 일이. 그러니까 홍보관을 통해서 이게 판매가 되는 루트가 그렇더라고요. 이 세계가. 그러니까 여러분, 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해야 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